예, 안녕하세요. 대한변협 등록 공식 헌법재판 전문 변호사 조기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헌법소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헌법소원은 권리구제형 헌법소원, 법령 헌법소원, 위헌법률심사형 헌법소원 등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만 법적인 의미가 아닌 실제 여러분들이 언제 헌법소원을 할 수 있는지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재판으로도 다툴 수 없으나 분명 내 권리가 침해당한다고 느낄 때 헌법소원을 하면 됩니다. 재판은 법률에 따라 하는 거잖아요. 근데 법률이 내 권리를 직접 침해해요. 그럼 이건 일반 재판으로 할 수 없죠. 헌법소원하면 됩니다. 재판이 아니라 하더라도 정부에서 만든 시행령이나 시행규칙, 훈령이나 고시 같은 게 내 권리를 침해한다. 역시 헌법소원하면 됩니다. 국가가 나한테 어떤 행정처분 같은 거를 했는데 처분이 아니래요. 그래서 행정소송을 할 수도 없어요. 공무원한테 문의했더니 규정이 그래서 어쩔 수 없다. 헌법소원하면 됩니다. 나 무죄 주장하는데 검사가 기소유예 줘서 억울하다고 하니까 검사가 기소유예만 받아도 고마운 줄 아세요. 나는 무죄인데 왜 기소유예 줘? 근데 이거 재판으로 검사가 안 넘겨서 할 수 없잖아요. 이런 경우에도 헌법소원하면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이 헌법소원을 할 수 있는 건 다른 어떤 구제 절차도 없는데 분명 내 권리가 침해당했을 때예요. 법률이, 시행령이, 고시나 예규가, 검사의 기소유예가, 그것 외에도 예를 들어 군대에서 내가 병사로 근무하는데 간부가 내 머리 길다고 바리깡으로 밀어버렸어. 이거 간부 징계 청원 같은 거 하는 건 별개로 앞으로 또 바리깡으로 밀면 어떡해요. 근데 바리깡으로 머리 밀어버린 거 다툴 수 있는 재판 없잖아요. 이런 것도 헌법 소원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하시면 돼요. 변호사들한테 문의하니까 변호사들이 이거는 달리 방법이 없대요. 그러면 헌법 소원하면 돼요. 반드시 준수해야 하는 것은 가능한 시점이 있어요. 권리 침해가 있은 날로부터 너무 오래 진행됐거나 혹은 법원 판결이 완전히 확정돼 버리면 헌법소원 못하는 겁니다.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1심, 2심, 3심 다 거치고 법원 판단까지 받고 헌법소원한다? 이런 방향으로는 헌법소원을 할 수 없어요. 제가 안타까운 것은 충분히 헌법소원으로 다툴 수 있는 문제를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나서 혹은 재판이 끝나버려서 다툴 수 없는 경우에 제일 안타깝습니다. 정말 헌법소원을 하려면 어떤 로펌을 선임해야 되는 걸까요? 헌법소원을 다루는 변호사는 매우 적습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변호사가 4만 명 정도 돼요. 그러나 그 중에 헌법소원을 한 번이라도 해본 변호사는 매우 적고 대한변협에 등록된 공식 헌법재판 전문 변호사는 10명 남짓입니다. 그럼 사실 여러분이 만날 수 있는 대한변협 등록 공식 헌법재판 전문 변호사는 거의 없겠죠. 어떤 권리 침해가 있는데 다른 변호사가 안 된다라고 해서 포기할 게 아니라 반드시 헌법재판, 헌법소원을 전문적으로 다룰 수 있는 로펌의 변호사와 상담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한변협 등록 공식 헌법재판 전문 변호사 조기현이었습니다.